캐시미어 울을 오늘 르프랑페랑 디자이너로 보여드리는데 140만 원대가 아니라 50 몇만 원대가 아니라 14만 원대 앱 최종 혜택 가격을 보여드립니다. 오뜨꾸뚜르 출신의 페랑이에요. 오뜨꾸뚜르 하면 우리가 알만한 뭐 샤넬, 뭐 크리스찬 디오르, 지방시 맞춤복으로 너무너무 정말 내 사이즈를 가서 직접 재고 나서 옷을 만들어주는 것 같은 페랑과 그리고 르프랑, 랑방의 수석 패턴사가 만나서 이 코트는 분명 보기에도 눈으로 보기에도 사진 찍어서 딱 보면 굉장히 편안하지만 입어보시면 수석 패턴사가 만들어서 그런 거 와 부드럽고 편안하다. 실제로 파리 현지 매장이죠. 샹제르맹 거리, 우리나라로 치면은 가로수길이에요. 거기에 진짜 잘 나가는 아이템들, 잘 나가는 브랜드들만 모여있는 샹제르맹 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한 30여 개의 편집샵에서 보실 수 있는 르프랑페랑. 제가 방송하기 전부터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 브랜드를 오늘 보여드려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희 홈앤에서 진행하는 유일한 단 하나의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. 소재는 캐시미어 울이에요. 그 느낌부터 보여드릴까요? 14만 원대에서 보여드리는 느낌 아닙니다. 캐시미어 울 하면요, 이건 분명히 따뜻해요. 보온성은 당연히 가지고 있는 거죠. 캐시미어와 울이 만났는데 무려 캐시미어 울이 80%나 들어가게 되면서 오늘 보여드리는 건 핸드메이드 코트예요. 핸드메이드 코트의 장점이라 함은 보통 코트를 이렇게 접어서 이쪽으로 마감 처리를 하게 되죠. 한번 접으면. 그러면 끝단이 벌써 두툼하게 떨어져요. 근데 얘는 핸드메이드는요, 이 안감과 겉감을 안쪽을 가르죠. 가르고요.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다 연결을 하게 됩니다. 깃을 딱 세웠을 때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게 바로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. 그리고 이 부분 보시면요, 어깨 날선 보이세요? 어깨 날선이 지금 살짝 레글런 코트, 레글런 패턴인데 어깨 날선이요, 이렇게 예쁜 라인이 이렇게 떨어져요. 요런 라인. 기존의 기성복 같았으면 그냥 여기 약간 일자로 살짝 떨어졌겠죠? 근데 이런 라인 하나하나 다 살려서 이게 페랑, 디자이너 페랑과 그리고 패턴사가 만나서 굉장히 편안하게끔 밑에 끝선 같은 게 걸어 다닐 때마다 이런 끝선이요, 핸드메이드 기법과 그리고 너무너무 좋은 캐시미어 울이 더해지면서 걸을 때마다 끝선의 찰랑거림이 달라요. 그리고 당연히 안감과 겉감을 이중직으로 따다 보니까 이건 너무 부드럽고 따뜻한 보온성까지 다 가지고 있는 거죠.